안녕하세요. 화초를 사랑하는 화초맘입니다. 우리 집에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. 오늘은 요거 요 로드게시 석곡을 분갈이 좀 해볼게요. 어, 예전에 이거를 걸어 두려고 이렇게 어, 이웃님이 하는 걸 따라 해봤는데 얘가 조금 물 마름이 심하고 한쪽 방향으로만 이게 햇볕을 보여주니까 한쪽에만 그냥 꽃이 피더라고요. 어, 그래서 오늘은 여기다가 이제 한쪽으로만 햇볕을 볼 수 있게끔 이쪽으로만 한쪽으로만 다 하도록 해볼게요. 페트병이 예, 지금 이거밖에 없어 가지고 조금 네모난 거 있으면 좋겠는데 이것도 좀 특별하고 괜찮지 않나요? <laughs> 이거를 뽑아서 이것도 수태 양이 많긴 많은데 많은데도 애가 물마름이 심하네요. 이렇게 해서 여기를 손을 깨끗하게 씻고요. 이렇게 풀어 볼게요. 뿌리는 뭐, 어, 튼튼한 것 같아요. 뿌리는 튼튼하고, 어, 어, 조금 마른 것도 있네요. 어, 마른 거는, 어, 잘라주고, 여기 조그만한 게 나오긴 나오고 있는데 다시 물마름이 조금, 아무래도 이 페트병이 수분을 조금 잘 잡아주는 것 같아요. 다른 것도 해보니까 우리는 주택이라서 너무 수분이, 공중 수분이 너무 없는 것 같아요. 이게 난을 키워보니까 공중 수분이 굉장히 중요하네요. 그래서 여기다가 이거를 마저 깨끗하게 털어내고 깨끗하게 털어내고요. 음, 얘가 로드게시 석곡이에요. 얘가 좀 번식력이 어, 좋아요. 얘를 예전에 하여튼 삼 년 지났는데, 아, 얼마짜리더라 이게? 기억이 잘 안 나네요. 수태를 조금 헐렁하게 말아서 해보도록 할게요. 요런 것도, 이런 것도 조금 떼갖고 다시 이렇게 심으면 뿌리가 나거든요. 이게 너무 기니까 얘를, 얘를 하나는 이건 두 개가 났는데 이렇게 잘라서, 잘라서 옆에서 옮기도록 해볼게요. 또 길게 나왔네요. 아, 요거는 진짜 물 마름이 너무 심했네요. 난을 삼 년 넘게 키웠는데도 아, 물 주기가, 물 시간 맞춰서 주기가 정말 힘드네요. 수태는 만, 어, 어제 하룻밤 불렸거든요. 하루 불렸어요. 그래서 꽉 짰어요. 얘를 꽉 짜갖고 음, 이렇게 슬슬 말아가지고 슬슬 말아서 여기다가, 여기다가 이렇게, 이렇게 넣어주면 돼요.
얘도 여기다가 뿌리 좀 넣고 그냥 슬슬 말아서 여기다가 이래 놓고 이것도 이렇게 슬슬 말아서. 어머나, 여기 클 줄 알았는데 이 화분이 지금 뭐 꽉 차버리네요. 지금. <laughs> 화분이 꽉 찼어요. 어머나, 화분이 꽉 찼어요. 차버렸어요. 이렇게 말아서 이렇게 여기다가 쏙 넣어줄게요. 예, 난들은 뭐 공중 뿌리, 뿌리가 참 밖으로도 나와 있어도 잘 살고 하니까 수태를 너무 많이 칭칭 감아두면 안 좋더라고요. 예전에 저는 수태를 막 많이 덮어주면 좋은 줄 알고 어, 많이 덮어줬더니 이게 물이 싹 금방 싹 빠져야 되는데 오랫동안 머물러 있잖아요. 그러면 과습의 원인이 되더라고요. 아, 그래서 저번에 수태를 조금 살짝 감아서 분갈이 한 거 앞 영상에 그것도 잘 살아 있어요. 음, 이렇게 해서 이제 한쪽 방향으로 햇볕을 보여줄 거예요. 계속 돌려주고 뭐 하는 시간적 여유가 없으니까 이렇게 해서 이제 해놓으면, 매달아 놓으면, 얘가 비닐 페트병이 어, 수분도 잘 잡아주고.
아, 어, 요것도 남아있네. 요 아이를, 요 아이를 여기서 뿌리가, 뿌리가 있으니까 여기 이거는 별 필요 없고 한쪽은 말랐으니까 이거를 이렇게 해놔볼까? 얘가 조금 마른 것 같으니까 여기서 수분 땡기기가 좀 힘드니까 여기를 좀 잘라줘 버릴게. 음. 이렇게 해서 이제 한쪽 방향으로 이제 이렇게 햇볕을 보면 이제 한쪽 방향으로 얘가 꽃이 주렁주렁주렁 피면 예쁘겠죠? <laughs> 이렇게 해서 아, 그래도 수태가 좀 많이 들어가네. 아, 일단 어쨌든 나는 어, 이런 수태로 하니까 분갈이는 좀 쉽긴 쉽네요. 흙을 안 만져서 좋긴 좋아요. 이렇게 해주고 음, 끈으로 이제 이렇게 묶어서 매달아 놓으면 예쁘겠죠?
이렇게 이렇게 한쪽 방향으로 햇볕을 보게, 예, 매달아 놓을 거예요. 얘가 너무 긴 것 같은데 요런 거 이제 떼 가지고 다시 또 옆에다가 옮겨주면 잘 살아요. 이렇게 떼 가지고 옆에다가 꽂아 둘 거예요. 조금 없는 데다가 꽂아주고. 음, 예쁘죠? 짠, 다 됐습니다. 얘도 저번에 분갈이 한 거 조그만한 이거 미니 호접란, 어, 새순이 올라오죠? 아유, 예뻐요. 잎장이 누렇던 거 어, 날마다 스프레이를 해줬거든요. 어, 숫대도 좀 헐렁하게 말아놓고 어, 잘 살아있어요. 내년에는 정말 예쁜 꽃을 한번 피워볼게요. 예. 여기 페트병에 구멍을 뿡뿡뿡뿡 많이 뚫어줬어요. 뿡뿡뿡. 공기가 잘 통하라고. 인두로 구멍을 뿡뿡뿡 다 뚫어줬어요. 어, 바람이 잘 통하라고요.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만들었답니다. 오늘은 로드게시 석곡 분갈이였습니다. 페트병에. 예. 내내 건강하시고 행복한 날들 되시길 기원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